오늘 남도톡톡에서는 특별히 혁신도시 홍보 담당자들을 모시고 나주로 마실 가자 나주 시티 투어를 함께했습니다.
혁신도시의 이전 기간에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분들에게 나주를 좀 소상히 알리고 또 서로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정보도 교환하고 그런 계기로 오늘 자리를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주 목사내야 금학헌에 도착했습니다. 금학헌은 나주에서 가장 인기 좋은 명소이자 누구나 한 번쯤 머무르고 싶은 한옥 체험장입니다. 특히 자고 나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사연들이 쌓이면서 천하 명당으로 유명한데요. 금학헌은 사대부가의 안채와 비슷한 양식으로 본채와 문간채가 디귿자형으로 배치돼 있습니다. 와, 이거 나무 정말 신기한데 이 나무에 대한 역사가 또 있나요?
목사내야의 이 팽나무는 2004년도에 태풍 매미 갔을 때 그 벼락을 맞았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사찰 입구에 가면은 어때요? 벼락 맞은 대추나무가 부적이 되고 굉장히 지님은 좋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나무는 이렇게 외과 수술을 했는데 더 튼튼하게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에 대고 자기 소원을 빌면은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다.
아, 그래요? 그럼 저도 소원 하나 빌까요? 아, 부자 되게 해주세요. 정말 제 소원을 들어주겠죠? 또 다른 체험으로는 금학헌 마루에 있는 소원의 북 우체통인데요. 이곳에 소원을 적어 넣으면 매년 12월 31일 정수루 북 두드림 제야 행사 때 공개돼 태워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나주 시내에 위치한 나주향교에 갔습니다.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의 촬영지로 아름다운 풍경과 유서 깊은 역사 이야기를 자랑하는 나주향교는 한국 향교의 역사와 건축미를 대표합니다. 오늘 오전에 이렇게 여러 군데 둘러보셨는데 어떠세요?
설명을 해주시는 분의 안내를 들어가면서 이제 듣다 보니까 전혀 뜻하지 못했던 그 역사 공부도 되고, 그 다음에 그 내면에 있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오후에도 이렇게 이제 설명해 주신 분하고 같이 이제 다니다 보면은 이 나주 지역에 이제 속속들이 있는 어떤 역사라든지 문화라든지 삶의 모습을 좀 더 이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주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황포돛배 뱃놀이를 하러 가봤는데요. 영산강 비단 물결을 따라 은은하게 울리는 음악 소리를 들으니 마치 신선이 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돛배 타면서 다양한 공연도 즐기시니까 어떠세요?
가야금 연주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정말 이런 관광 프로그램이 좀 많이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풍경을 즐기며 쭉 내려가다 보니 영산강 명물인 앙암바위 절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바위를 자세히 보면 두 남녀가 꼭 껴안은 형상이 눈에 띈다고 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광주에서 왔어요. 그리고 시원한 강바람도 느끼고 전설, 나주에 가지고 있는 전설도 듣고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시원한 강바람과 함께 영산강을 뒤로하고 한국천연염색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나주는 영산강과 바닷물이 합류하는 지리적 환경으로 염색의 원료인 쪽과 뽕나무를 재배하기에 적합해 예부터 쪽을 많이 심어왔습니다. 한국천연염색박물관은 이처럼 우리의 전통색을 지키며 천연염색의 보존과 계승 그리고 보급을 위해 염색 체험 등을 통해 노력하고 섬유산업과 패션산업에 있어서 한국과 나주의 천연염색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염색도 하고 또 씻어도 보고 이렇게 말리는 체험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그 염색에 대한 관심도 좀 많이 생기고 또 나주에 이게 쪽 그 문화 체험 같은 것들이 상당히 그 직원들이나 사람들한테 인기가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거대한 옹관에 묻힌 사람들을 만나러 반남 고분군에 갔습니다. 독특한 문화유산인 고분군은 영산강 유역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매장문화입니다. 네, 오늘 시티 투어를 하면서 나주의 곳곳을 다 둘러봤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가까이에서도 이렇게 많은 좋은 곳들이 숨어 있다는 걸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또 새롭게 나주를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또 염색 체험한 것도 상당히 좀 특이했고, 그리고 특히 이제 황토 돛단배에서 그 멋진 음악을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늘 이분들이 시티 투어를 해서 그분들에게도 우리 나주를 바로 알릴 수 있는 그런 자리 만들 것이고요. 또 시민들에게는 자주 찾아와서 나주를 좀 많이 알 수 있도록, 그리고 16개 기관의 가족들이 오시게 되면 이분들이 충분히 홍보할 수 있고 13개 기관의 대표 얼굴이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의미는 굉장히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나주시티투어 화이팅!
역사와 문화 그리고 자연이 함께하는 나주. 매주 토요일마다 나주 시티 투어를 통해 나주를 하루에 둘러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이 놀러오세요.